사람 때리는 것은 살인죄와도 같으니라. 천하의 모든 사물은 하늘의 명이 있으므로 신도에서 신명이 먼저 짓나니 그 기운을 받아 사람이 비로소 행하게 되느니라. 천지이치로 때가 되어 닥치는 개벽의 운수는 어찌할 도리가 없나니 천동지동 일어날 때 누구를 믿고 살 것이냐. 천지대도에 머물지 않고서는 살 운수를 받기 어려우니라. 내가 삼계 대권을 맡아 선천의 도수를 뜯어고치고 후천을 개벽하여 선경을 건설하리니 너희들은 오직 마음을 잘 닦아 앞으로 오는 좋은 세상을 맞으라. 인사는 기회가 있고 천리는 도수가 있나니 그 기회를 지으며 도수를 짜내는 것이 공사의 규범이라. 이제 그 규범을 버리고 억지로 일을 꾸미면 이는 천하에 재앙을 끼치며 억조의 생명을 빼앗는 것이므로 차마 할 일이 아니니라.
진리와 수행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의 연락처로 성함과 전화번호, 주소를 남겨주시면 관련 책자를 발송해 드립니다. 설명란과 댓글 참조해주세요.